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수업이 어, 쉽지 않은데 이제 학생들이 할 것도 많고 제가 과제도 많이 내주고 그러는데 좋은 수업으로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제가 수업 시간에 어, 수업 시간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뭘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제가 학교를 다닐 때는 학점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막상 이제 교수가 되다 보니까 그 모든 학생한테 좋은 학점을 준다라는 게 불가능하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교수도 이제 정해진 룰에 따라서 학점을 주다 보니까. 근데 또 좀 많이 힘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저희 학과는 특성상 이제 모든 학생이 정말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학과거든요. 근데 노력한 거에 비해서 학생들이 그 노력의 대가로 가져갈 수 있는 게 학점이 아니라는 것이 조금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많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학점은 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수업을 끝내고 나면 여러분들이 한 차원 높아지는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싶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자기 작업을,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혹은 자기만의 이제 좋은 작품 하나를 맞추는데 어, 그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학기를 시작했을 때 이제 커리큘럼에 따라서 어떤 내용을 많이 전달할까를 초점을 맞췄다고 한다면, 이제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어, 그런 것들을 준비하기보다 학생들이 해가지고 온 과제물들을 보면서 어떤 크리틱이 필요할까, 어떤 내용들이 필요하고 그 내용을 토대로 더 발전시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제물을 많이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 특성상 제 저만의 특징은 특별히 없는 것 같고요. 저희 학과 교수님들은 일단 프로그램 중심으로 많이 수업을 하시다 보니까 어, 정말 많은 설명들을 하세요. 그래서 특별한 특징이라기보다 저는 제가 학교 다닐 때, 학생 때 이렇게 잘하는 학생은 아니었기 때문에 실수도 많았고 실패도 많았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조금 학생들한테 실패할 수 있는 여지에 대한 어, 그래서 어떻게 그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laughs> 제 학생들 중에 뭐 모든 교수님들이 비슷한 생각이실 것 같은데요. 원래 잘하는 친구가 잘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라 이제 그러긴 하지만 어, 경험이 되게 많이 부족해서 그 시작점 자체가 그 틀렸던 친구들이 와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마인드로 또는 집요함으로 좋은 습관으로 작품을 멋있게 완성했었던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이 있다고 한다면 가끔 가다가 저희 수업에 청강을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흔한 친구들은 아니지만 청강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실은 기존에 있는 학점을 모두 다 채우고 그 다음에 추가로 공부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또 저희 학과는 과제가 매주마다 과제가 한, 음, 과제 하나당 거의 하루를 다 써야 되는 과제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 관리를 잘해서 청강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과제를 꼭 해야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집요하게 이제 수업을 따라와서 끝까지 작업을 끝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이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어, 시각적인 이제 비주얼 아트를 하다 보니까 많은 친구들이 그런 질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재능이 없어요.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학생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꼭 해줍니다. 해주기도 하고 해주고 싶어요. 가장 큰 재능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재능이 아니라 뭐 원래부터 잘하는 그런 재능이 아니라 관심인 것 같아요. 가장 큰 재능은 관심입니다. 그래서 관심에서부터 시작을 하면 어, 그 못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재능을 찾는다? 그렇다고 한다면 내가 어디에 가장 관심이 많은가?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한다고 해서 뭐 바로 잘하는 건 아니지만 모든 일이 그렇지만 어, 작품은 티끌 모아 태산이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매일매일 조금씩 어, 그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것이 이제 언젠가는 큰 성과를 보일 것이다. 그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어, 오늘 밥값을 하자입니다. <laughs> 어제보다 저의 가장 큰 경쟁자는 어, 어제의 나거든요. 요 학생들에게도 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저의, 저 스스로에게도 항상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어제보다 내가 오늘 조금이라도 나은 사람이 되었다면, 뭐 그게 어, 되게 관계에 있어서 그렇든 아니면 일에 있어서 그렇든 하다못해 프로그램 하나를 배우면서 어제는 몰랐던 버튼인데 오늘은 이 버튼을 알아, 알아, 아, 아는 등의 그런, 그런 아주 자질구레한 어, 성장도 좋으니까 어제보다 내가 아는 게 하나가 더 늘었다면 혹은 어제보다 더 나은 내가 됐다면 오늘 밥값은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랑 맞는 수업. <laughs> 네, 예전에 그 수업을 이렇게 학생으로서 들었었을 때 수업을 들어갔는데 제가 학점을 잘 못 맞고 나온다든지 제가 원하는 성과를 제대로 못 내고 나왔을 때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부족해서 혹은 내가 재능이 없어서 내가 게을러서 항상 그 초점을 저한테 맞췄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반대의 입장이 되고 나서 보니까 아, 수업이 가장 좋은 수업은 나랑 맞는 수업이구나. 이제 제가 혼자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교수님이랑 같이 합을 맞춰서 이제 하는 수업들이 많은데 교수님과 나의 스타일이 이렇게 맞았을 때 가장 좋은 수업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제가 지도하는 학생들한테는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수업을 들어갔는데 어, 뭔가 내가 부족했었던 것 같아. 그럴 때는 너 자신을 고민하지 말고 혹시 교수님이 조금 못 가르쳤던 건 아닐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그래서 어, 찾아보면 나랑 맞는 수업, 나, 나에게 잘 맞는 설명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그래서 수업에다가 무조건 중점을 두고 나를 평가하지 말자. 그래서 나랑 잘 맞는 수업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